예, 오늘 매매 물건 소개입니다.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 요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 지상 오 층. 위치는 동경 신주쿠 와세다 츠루마키 쪽입니다. 여기 들어간 입구입니다. 오토로는 없고 안에서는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기본적인 설비는 되어 있고 안에는 비상계단 거의 다 사무실용으로 다 나가 있습니다. 자, 나오면 여기 전경, 제일 가까운 와세다 대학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와세다 대학교에서 바로 한 이, 삼 분 거리입니다. 교통편은 도쿄 메트로 도자이센 와세다역에서 육 분 거리입니다. 여기 나와서 건물 위치입니다. 자, 거기 정면 쭉 보시면 이제 이게 오 층 건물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건축연도는 천구백구십 년도 시월 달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시월 달입니다. 삼억 구천인데 보통 지금은 리마리 투자되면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실제 협상 들어가면 또 바뀌니까. 여기 건물 옆에서 본 측면에서 본 영상입니다. 쭉 가면 바로 저 건너편에서 차들 가는 데서 오른쪽이 와세다 역 정문입니다. 중소형 정도의 맨션들 있고 길 건너면 주택가가 많겠죠. 학생들이 많이 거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에서 본 영상입니다. 오른쪽 건물입니다. 오 층짜리니까 중간 건물입니다. 자, 땅 건물 전체 면적은 사백칠십구 점 공오 헤베, 땅은 백오십구 점 팔육 헤베입니다. 자, 주위에 있는 이런 건물도 있고 이런 것도 보시라고. 자, 용도지역은 시가가 구역이고 용도지역은 제일종 저층 제일종 주거지역입니다. 건폐는 칠십 퍼센트에다가 용적률 사백 퍼센트입니다. 다 임대 주고 있고 엘리베이터는 있습니다. 그 다음 전체 만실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저게 이제 와세다 대학 정문이라 보십니다. 저쪽이 오른쪽.
예, 와세다 대학에서 가깝죠. 여기는 왕복 사 차선 이상. 요거는 코너에 건물 짓는 내진 설계 구조 한번 보시라고 영상 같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신기준에선 내진 설계하고 있으니까 그에 맞는 적합 기준을 안 맞추면 건축 허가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큰 상가는 없지만 작은 상가들이 학생들 위주로 되어 있는 상가 지역입니다. 이 앞에가 쭉 보시면 이제 큰 번화가도 아니고 한국 대학교처럼 번화가는 아닙니다. 그렇게 많이 그렇게 또 안 나오고 어느 정도 상권은 저 정도면 와세대학 정도면 엄청 상권인데 그렇게도 않습니다. 여기는. 예. 조용한 주택가의 상점가 정도로 보시는 게 낫겠습니다. 막 이런저런 상점가들 있는 풍경 한번 보시고, 건물이 이런 것도 있다, 코인 주차장도 있다, 각 지역마다 풍경이 다 틀리니까 그런 점에서 건물뿐만 아니라 그 도시를 구성하고 있는 다른 건물 플러스 공원, 교통망 이런 것도 같이 보시는 것도 투자에 대해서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건물 그 가치, 그 단독으로만 가치를 평가하는 그 주변 상권과 교통망, 인프라 모든 것을 같이 복합적으로 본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영상들, 주변 건물들 같이 올리는 이유가 그렇게 그런 이유에서 올립니다. 예, 조용한 주택가에다가 대로변은 조그만 상가, 그렇게 번화한 상가는 아닌데 그 정도의 상권에서 사무실 용도 요런 상점 가게들도 있다. 요거는 이제 샐러드 가게네요. 이제 뭐 저기는 자동 판매기, 음료수, 일본은 자동 판매기 천국이죠. 한 웬만한 데는 몇 개가 즐비하게 있습니다. 자, 건너편에서 쭉 가면 저 정면에 있는 건물이 제일 끝에가 와세다 대학입니다. 조그마한 중소형 맨션들 있고 일 층에 가게들 있고, 오늘 국경이라서 일본 국기가 걸려 있고요.
와, 웬만한 데는 자판기 이렇게 많네요. 한 건물에 이토엔 코카콜라 두 대 있을 정도입니다. 이거는 왼쪽은 술집이고 술 판매. 예. 가끔 일본도 리어커 한번 보시는, 리어커 끌고 가는 풍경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헤어살롱 있고 편의점 있고 막 일반적인 풍경이라 보시면 되고, 그 대로변에 한 육 층에서 칠 층 정도 건물들 있습니다. 막 그런 점에서 대학 상권에 있는 건물 한번 보신다 생각하면 그게 제일 적당하리라 봅니다. 저 정면 오른쪽 큰 건물 두 동이 유리되어 있는 게 와세다 대학 입구고 건물입니다. 자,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 뭐 한동 전체입니다. 한 오 퍼센트 전후라 보시고, 땅은 백오십구 점 팔육 해배입니다. 저 정면에 큰 건물 십몇 층하고 나무 뒤에가 와세다 대학 건물입니다. 건축 첫 면적은 철근 콘크리트고 오 층 건물이고 사, 전체 건물 면적 사백칠십구 점 공오 해배입니다. 엘리베이터 시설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지고 건물 보시겠습니다. 막 이런 위치에 있는 건물들, 일본 전국은 다 못해도 동경 안에 있는 건물들은 막 지역마다 틀리고 다 환경마다 틀린 구조. 요거는 미용실, 남자들만한 머리 이발소죠. 한국에만. 요새는 이발소란 개념이 좀 흐려졌지만, 작은 요거는 일방통행 아니고 왕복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쪽에 중앙에 오 층 건물입니다. 예, 두 동인데 오른쪽 겁니다. 요 건물입니다.